공원에 운동 나왔는데요. 이렇게 새들이 아, 너무 많죠 또. 아, 다 어디 간 거야? 어, 저기도 있네. 새들이 이렇게 많다니. 새 보세요. 수요일 아침에 이렇게 새가 많네요. 어, 세상에. 어, 날라다니는 거 봐 또.
너네 선생님은 몇 시에 학교 시작하세?
어, 이렇게 주황색 단풍이 너무 이쁘죠. 어, 어, 아침에. 어, 새 봐. 어, 단, 나무 단풍에 이렇게 새가 앉아있는 거 있죠. 어, 수요일 아침인데. 어, 저희 공원에는 왜 이렇게 새들이 많은지 모르겠어요.